그저 살다보면 사라진다. 그 말 무슨 뜻인지 몰라도 기분이 좋아지는 주문 같다는 가사가 있습니다. 어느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선곡되어 더 유명해졌는데요. 뮤지컬 서편제의 오에스티인 살다 보면이라는 노래입니다. 오디션을 앞둔 딸에게 애쓰지 말고 편하게 해 라고 보낸 엄마의 문자에 선곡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 힘내, 잘해라 보다는 애쓰지 말고 편하게 해 라는 이 말을 나에게도 제 주변 누군가에게도 건네고 싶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시간이 흘러 가벼운 차림으로 걸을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유난히 추웠고 모두가 힘든 겨울이었지만 노랫말처럼 그저 살다보면 이렇게 또 사라짐을 알게 됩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긴 터널의 끝자락을 기대하며 힘겹게 옮긴 걸음들은 또 얼마나 되는지, 갑자기 하던 가게를 접어야 했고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고 어디에도 하소연할 길 없어 주저앉아 소리도 못 내고 울던 적도 있었겠지요. 성큼 다가온 봄처럼 삶에도 따스한 기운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저 고통의 지난한 시간들을 묵묵히 걸어왔을 뿐인데 우리는 그저 살다 보니 사라진 우리의 삶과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지르는 소리에 힘겨운 시간들이 날아가 버릴 것 같고 누군가 곁에서 다정한 손길로 다독여 주는 것만 같아 애쓰지 않아도 편하게 되는, 그저 살다보면 또 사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 힘과 내 생각대로 애쓰고 뛰어보다가 마치 그것이 나를 살리고 길을 열어주는 열쇠인 양 착각하며 자만했던 시절도 있었지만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서 편안하듯 나를 쓰다듬어 주시고 힘든 일들 멀리 떠나 보내주실 주님 안에서 누리게 되는 평온을 우리는 또 꿈꿉니다. 요즘 영화 미나리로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배우 윤여정 씨가 어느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버티는 것이라고요.
그녀를 별로 선호하지 않던 젊은 여배우 시절에는 굳은 소리도 참 많이 들었는데 묵묵히 버티니 지금처럼 빛나는 순간도 찾아온다고 합니다. 학업에 지친 이들에게, 취업 준비하느라 마음이 바쁘고 분주한 이들에게, 그리고 삶에 지친 누군가에게 오늘의 이야기가 편안하게 다가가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몰라도 살다 보면, 그저 주님만 바라보고 살다 보면, 하루하루 묵묵히 믿음의 길 거스르지 않고 살다 보면 인생이 사라지는 빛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요. 사월의 마지막 주를 보내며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아침을 축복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